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네, 또 다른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좋은 한 주 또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여섯 개 품목 네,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등재 상품은 인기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구담. 작년 한국난보전협회 주최 가천 시민회관에서 열린 전국대회에서 당당히 대상을 차지했던 네, 구담, 또 태양이라는 이름으로 재명명되었었죠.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 아주 건강한 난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인기가 가장 핫한 네, 신라 전진 이촉, 전진 일 점 오 촉의 일신화 개체. 자, 아주 깔끔하고 네, 배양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진주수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자, 그리고 삼방 단엽포 소천왕 네, 전진 이 촉. 그리고 홍화소심 네, 새벽 전진 이 촉의 일신화. 끝으로 네, 전남산지로 엽성 황산반 개체, 일명 네, 별명이 이또산반입니다. 네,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황산반이 비로 쓸어놓은 듯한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아주 멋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에도 어, 황산반이 입장 전체에 걸쳐서 어, 잘 드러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개체를 네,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업로드 첫 번째 상품은 구담이라는 예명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 오다가 태양이라는 이름으로 명명 등록된 주금소심 태양입니다. 또 구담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전남 함평산지로 합판 전체를 주금빛이 곱게 감싸는 아주 아름다운 주금색화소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한국난보전협회가 주최하는 가천 시민회관에서 있었던 전시회에서 전국대회에서 김동설님께서 출품했던 구담이 영예의 대상을 차지한 바도 있습니다. 올해에는 대한민국 자생난협회 봄 전시회에서 또 금상을 수상한 구담이기도 합니다. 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또 건강한, 그리고 난이 탄력받았어요. 네. 자, 전진 이 촉으로 신화, 전진 이 촉의 신화 개체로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전진 기준 십삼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 수대장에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신화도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담 전진 이 촉의 일 신화 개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전체 한 열 가닥은 더 되어 보입니다. 열 가닥 이상. 신화가 밑자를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뿌리 전체 건강한 뿌리입니다. 벌브 상태 어, 탱글탱글 잘 여물어 있고요. 뒤쪽까지도 좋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단엽복륜 신라 전진 일 점 오 촉의 일 신화 개체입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어, 상태는 깔끔하고 또 선단에서부터 이렇게 기부 쪽으로 황복륜이 칠 호개 입장에 아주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정말 신라는 이렇게 무늬 단엽종이면서도 나사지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참 정말 단엽이구나 하는 인상을 더 받게 만들죠. 자, 한 입장 네, 영 점 오 초 여기도 지금 상태가 깔끔합니다. 자, 전진촉은 입장수가 네 장입니다. 길이는 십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네요. 자, 복륜 색깔이 지금 아주 멋있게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자, 신화에도 지금 무늬가 지금 이렇게 들어서 나오고 있죠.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 신라가 확실한 인기가 대세입니다. 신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 점 오 촉의 일 신화 개체로 네, 뿌리 가닥수가 전체적으로 어, 여러 가닥이죠. 네, 뿌리 가닥수가 전체 하나, 둘, 아홉 가닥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홉 가닥. 신화초도 뿌리 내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네, 뒤 영 점 오 초 한 입장 네, 벌브에도 지금 또 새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벌, 벌브 상태도 네, 유효하고요. 네. 자, 신화초도 뿌리 내리고 있고 영 점 오 초 있는 벌브도 지금 이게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자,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네, 여배품 네, 일 호 등록 상품이면서 전국대회 여배 대상 수상작이죠. 네, 본 등재 상품은 극황발색으로 어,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녹황의 색대비도 좋고, 네, 잎장수 다섯 장 전체, 전체에 걸쳐서 이렇게 어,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네, 중투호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달려가고 있는 진주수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일에 영 점 육오 나오고 있네요. 네, 진주수 전진 일 촉의 일 신화 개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뿌리 가닥수가 세 가닥, 네 가닥이네요. 모촉의 뿌리 가닥수가 세 가닥, 네 가닥에 이쪽에 또 자막 하나 달려가고 있고요. 네, 빛자리 좋게 지금 신화가 뿌리 내린 채 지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진주수입니다. 전진 일쪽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단엽 삼반호 소천왕입니다. 경남 산지로 손세훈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그런 품종이죠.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단엽 삼반호입니다. 작고 두툼한 후육에 단단하면서 또 잎장 전체에 걸쳐서 아주 발색이 빼어난 단엽 삼반호가 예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조그만 하작입니다. 네, 전진 두 촉에 어, 삼 벌브 개체, 뿌리가 아주, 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 자, 지금 보시, 보시면은 사이즈는 작지만은 네, 잎 백월에 이렇게 잎장을 단엽 삼반호이기 때문에 일단은 엽성은 단단하고요, 바닥바닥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백월을 타고 삼반호가 이렇게 쭉 들어있어요. 또 이쪽에도 지금 보시면은 네, 지금 삼반호 무늬가 어, 들어있죠. 네, 전체적으로 난초는 따글따글하니 좋습니다. 네, 저쪽에도 좀 무늬는 지금 음, 이렇게 삼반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 네, 길이는 네, 칠에 영 점 사가 나오네요. 네, 전진 이 촉에 어, 나머지 두 촉은 그냥 벌브로 제가 어, 취급합니다. 네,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것을 보이시죠? 네. 다음 신화가 기대됩니다. 뿌리가 좋아서. 네. 자, 단엽 삼반호 소천왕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네, 소천왕 전진 이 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여러 가닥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좀 세엽이고 좀 작죠. 네, 그리고 촉수로는 네 촉이에요. 그런데 저는 전진 두 촉으로 세고 나머지 두 촉수는 두 촉은 그냥 벌브로 취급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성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있죠. 그냥 그것은 그냥 벌브로 취급할게요. 자, 추측하건대 어, 지금 이쪽에 있는 야, 예, 야가 지금 조금 힘을 잃자 소장가님께서 아마도 어, 신화를 받으려고 이제 호르몬제 이 바이오레민을 좀 침지를 시키거나 투여를 했을 수 있어요. 관주를. 그런데 배율이 너무 세게 타버리면은 이제 신화가 올라오긴 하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달려서 올라옵니다. 한꺼번에 올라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런 현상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보다 지금 큰 벌브에 비해서 어, 신화들이 너무 작죠. 자, 그래서 전진 두 촉의 소천왕, 네, 벌브 및 지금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또 새 뿌리도 어, 자라고 있고요. 보통 그래서 우리가 천오백 대 일로 어, 간주를 합니다. 배율을 너무 세게 타버리면은 또 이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좀 더 추천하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홍화소심 새벽입니다. 전남 함평산지로 이만호 대표님께서 명명 등록한 네, 개체입니다. 자, 홍화 소심 새벽은 풍만한 화형에 화색 또한 꽃잎 전체에 잘 발현되는 네, 홍화로서 여기에 소심의 예까지 겸한 네, 이예쁜 홍화소심으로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본 판매 게시물은 네, 전진 이 촉의 일 신화 개체로서 네, 길이는 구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네요. 자, 난초가 신화에서 새롭게 좀 탄력받고 있습니다. 네, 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새벽 전진 이 촉의 일신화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뿌리 가닥수가 긴 뿌리 하나, 짧은 뿌리 어, 셋, 넷, 네 가닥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신화에 또 새로운 뿌리가 내리고 있죠. 이렇게. 자, 배양에는 지장 없는 그런 뿌리 상태입니다.
네, 본 등재 상품은 전남 산지로 네, 황산반이 이렇게 마치 비로 쓸어 놓은 것처럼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입장에. 그리고 전진 일촉으로 분비된 개체예요. 네, 황산반이 자, 칠 호의 입장에 이렇게 황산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도 지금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황산반이 좀 멋지게 들어오고 있죠. 자, 이 산반이 이또 산반이라고 합니다. 이또 산반, 별명이 이또 산반이에요. 보시면 산반에 뭐 이또라고 써져 있죠. 아마 일본 그 이 애란인 아니면 난 상인 이름이 이또인데 이분이 어, 이 산반의 종류를 일본으로 많이 좀 가져갔었나 봐요, 예전에. 그래서 어, 이렇게 남겨놓은 이제 그 하나의 그 산반인데 일본에 아주 고가에 팔렸던 그런 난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별명이 이또 산반이에요. 지금 신화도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죠. 네. 자, 황산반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 별명이 이또 산반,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육에 영 점 팔, 신화는 한 삼 점 오에 영 점 칠팔 정도, 칠 정도 나오겠네요, 현재는. 네. 좀 더 이따 팔 걸 그랬나? 아주 예쁜 신화를 보십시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선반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촉 개체로 신화가 한참 큼지막하고 탐스럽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 전체 여러 가닥으로 성장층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안쪽 깔끔하고 상태 좋은 네, 이또 산반입니다. 별명이 이또 산반이에요. 네, 오늘도 어, 여섯 품목을 어, 소개 올렸습니다. 늘 키울난 카페에 관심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